오늘은 살인자대 보안관. 자, 이게 제가 해킹당하기 전 마지막 모습입니다. 제가 미리 말하는 건데 진짜로 제가 미리 먼저 찍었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제가 해킹을 당하게 됐습니다. 벌써 네 번째 해킹입니다. 곧 다섯 번째 해킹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도와주세요. 제발요. 제가 전에부터 계속 해킹을 안 당했어요. 근데 갑자기 해킹을 당하는 거예요. 여기를. 제가 이제 11레벨에서 2레벨로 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제가 스푼 나나를 보낼 수도 있겠죠? 여기서 왕이 올 때 그때 죽일 거예요. 온다! 밑으로 내려가자! 죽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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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다. 점프, 점프. 아, 그래도 왕은 죽인 건 뿌듯하네요. 뿌듯한 마음, 뿌듯한 마음. 자, 보안관으로 갈래. 나 보안관으로 갈래. 빨리 갈래. 다른 애들이 오기 전에 빨리 갈래. 다른 얘들이 보안관으로 가지 못하게 하고 싶긴 한데 그냥 보안관으로 갈까요? 가자. 그냥 메뉴 눌러. 근데 조금 이따 눌러. 얘가 지금 왕이 될 수도 있으니까 지금 이쪽에서 제가 없네? 일단 슬래시 모드로 일단 파! 파! 왜 못 죽이지? 일단 파! 어떻게 못 죽일 수가 있지? 나 왜 실력이 없지? 야, 나 실력. E, F, G. 나 보안관으로 가고 싶긴 한데 자꾸 못 가. 내가 점프! 점프! 아, 한방 컷. 아, 진짜 이러려고 하지는 않은데 그냥 조금 있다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위를 협박해야겠어. 근데 저쪽을 그럼 다음에 봐요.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